십자가가 내 삶에 들어오다.
네, 십자가가 내 삶에 들어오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마가복음 강해를 쭉 가기 때문에 계속해서 주제가 반복될 수 있어서 다음 주에는 시편을 잠깐 하고 또 마가복음으로 돌아올 겁니다. 제가 잘 조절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특별히 우리 다음 세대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 마가복음을 한번 여러분들이 쭉 공부하고 나면 복음에 대해서 누구하고도 이야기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시간으로 여러분이 활용할 수 있을 거예요. 개인적으로 저는 바둑에 일도 관심이 없는 사람입니다. 뭐 해봤자 알까기 정도 해봤던 것 같은데, 다만 서울대 재학 중인 우리 교회 이병헌 형제가 어릴 때부터 스스로 바둑에 대해서 관심을 보였다, 이 얘기를 제가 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뭐 지금도 바둑을 둔다라고 하는데, 이 형제가요, 대학에 가서도 바둑 동아리에 들어갔어요. 서울대 바둑 동아리 애들이 MT를 갔다고 해서 니네 거기 가서 뭐 했냐 제가 물어봤거든요, 과거에. 그랬더니 야, 우리가 여기까지 와서 바둑을 둘 수는 없다, 체스를 두자. 아, 지긋지긋한 애들입니다. 제가 이제 아빠 마음에 우리 큰아들 하음이도 병원 형제처럼 서울대 들어갔으면 좋겠다 싶어서 8살 땐가 제가 유튜브로 바둑을 보여줬어요. 흥미를 보이게. 왜냐면 병원 형제도 어느 날 TV에 있는 바둑 화면을 보다가 본인이 스스로 깨우쳤다고 하길래 우리 아들도 보면서 깨우칠까봐 보여줬는데 아이의 반응은 아빠 재미없어요, 옥토넛 보여주세요. 아, 얘는 서울대는 아닌가 보다. 이후로 뭐 바둑에 대해서 관심을 껐습니다. 그러다 최근에 유퀴즈에 조훈현 구단이 출연을 했는데 이게 너무 감동적이어서 다시 바둑에 좀 관심을 갖게 됐고, 그의 이야기를 담은 영화죠, 승부도 봤습니다. 이 바둑이 정말 인생이 담겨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리고 나면 저는 이제 좀 파고드는 사람이니까 프로 바둑 기사들이 남긴 이제 어록을 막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그 중에 천재 바둑 기사죠, 이창호 구단의 어록 중에 하나인데요. 돌 하나의 무게가 인생 전체일 수도 있다. 막 혼자 막 울림이 됐습니다. 작은 돌 하나, 작은 수 하나가 판도 전체를 바꿀 수 있다. 이걸 이제 얘기한 거예요. 다른 말로 얘기하면 이게 신의 한 수입니다. 신의 한 수. 불리한 상황, 암울한 흐름을 단 한 수로 뒤집는 묘수.
오늘 본문을 여러분 이 관점으로 보시면 돼요. 하나님이 지금 인생의 인류의 바둑판에 신의 한 수, 말 그대로 신의 한 수, 하나님의 묘수를 두는 장면이다 생각하시면 아마 이 전체의 내용이 한 번에 기억되실 것입니다. 자, 9절을 여러분 한번 읽어주시죠. 시작.
그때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부터 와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그때에, 그때에, 이게 히브리 문학 구조에서 보면 단순한 어떤 시간의 흐름을 표현하는 도구가 아니더라고요. 이 표현은 주로 하나님으로부터 어떤 특별한 사명을 받은 위대한 인물이 등장할 때 그때에 라고 표현하거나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가 시작될 때 그때에. 대표적인 게 여러분 사무엘이죠. 사무엘상 3장 1절 개역 한글판 읽어주시죠. 시작.
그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더라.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한 시기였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사람들이 관심이 없던 시기였습니다. 최악의 영적 암흑기였죠. 바로 그때에 하나님이 어린 사무엘을 부르셔서 이 모든 판도를 한 번에 뒤집어 엎으셨어요. 지금 마가가 이야기하고 싶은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그때에, 자 기대해, 곧 인류의 역사의 판도를 완전히 뒤엎어버릴 하나님의 신의 한 수가 두어질 테니까 우리의 시선을 주목시키는 거예요. 자, 잔뜩 기대하면서 이제 마가복음을 계속 읽다 보면 근데 맥이 팍 빠져버립니다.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으로부터 와서. 하필 출신이 어디래요? 나사렛이랍니다. 나사렛. 예루살렘 출신이 아니라 서울 출신이 아니라 김천 출신? 여러분, 제가 이 얘기 왜 하냐면 지난주에 되게 화나는 일이 있었어요. 제가 구미에 어느 교회라고 얘기는 안 하겠어요. 집회를 다녀왔잖아요. 담임 목사님이 저를 소개하는데 이렇게 소개하더라고요. 우리보다 못한 김천이라는 동네에서. 근데 여러분도 웃네? 그 구미 성도들이 다 웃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분들이 이런 마음을 갖고 있었구나. 뭐 목사님 의도는 제가 알아요. 이런 거죠. 이런 작은 동네에서 한국교회에 소망을 주는 교회가 생겼다. 그러니까 성도들한테 우리도 각성하자 뭐 이런 얘기였는데 그 멘트가 그런 거였어요. 그러나 구미가 김천을 향해 가지고 있는 지역적 우월감이 이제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야, 절대로 저는 김천 가로 열고 구미 이 KTX역 이거 그냥 가로 빼주지 이런 마음이었는데 빼면 안 돼요 이제. 자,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 이보다 훨씬 더 뿌리 깊은 편견이 당시 유대인들이 나사렛을 바라보는 시선이었어요. 나다나엘, 예수님의 제자죠. 나다나엘의 말을 빌리자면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어.
게다가 그는요, 무명의 예수라는 이름을 가진 그 당시 사람들이 보기엔 그냥 청년이었습니다. 게다가 이 청년은 놀라운 어떤 기적을 나타나자마자 일으키기는커녕 그냥 요한한테 세례받기 위해서 모여있는 사람들 틈바구니 어딘가에서 줄을 대기하고 있는 거예요. 야, 이게 무슨 하나님의 묘수가 될 수 있을까? 당시 그 누가 이 장면에서 무슨 특별한 역사를 기대할 수 있었겠느냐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곧 인류가 그렇게도 기다려온 메시아가 바로 이 예수라는 놀라운 선포가 결국 여기서 벌어지게 되죠. 이 지점을 한 주간 제가 묵상하다가 문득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야, 하나님 편에서의 그때는 사람 편에서는 그저 평범한 일상의 하루였겠구나. 일상성. 우리가 양가 감정을 느끼는 지점 아닙니까? 우리는 일상이 축복이라는 걸 알아요. 하지만 사실 일상은, 한 작가의 표현을 좀 빌려볼게요. PPT를 준비했던 자매가 어제 저한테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이걸 이렇게 써놓은 걸 처음 읽을 때는 어떻게 느낌이 별로 안 왔는데 이상하다 이상하다 두 번 읽게 되고 세 번 읽게 되고 곱씹을수록 정말 주옥 같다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들어보세요. 늘 겪는 일상, 늘 하던 일과 지루하고 하찮아서 나 스스로도 아무런 의미를 찾지 못하는 순간들, 아니 그런 의미를 찾을 생각조차 하지 못할 정도로 반복적이고 타성에 젖어버려 기억에서 곧 바로 삭제되고 버려지는 시간들. 하지만 내 하루를, 내 인생을 압도적으로 채우고 있는 그 기계적인 시간들. 공감되지 않으십니까? 그렇게 우리가 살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 의미 없어 보이고 단조로움 가득한 그날 하나님이 개입하시자 가장 특별한 날, 의미 있는 순간이 된다라는 거예요. 되었다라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이것을 알아차릴 때까지 그 특별한 날은 우리에게는 늘상 겪는 하루일 겁니다. 2주 전입니다. 건축 시공사 대표님과 식사를 했어요. 장로님하고 같이 식사를 했는데 건축자금 이야기를 뜬금없이 하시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제 그냥 얘기하시는가 보다, 왜 얘기하시지? 그러고 넘겼어요. 그리고 며칠 후에 제가 꿈땅에 아침에 이제 런닝을 하는데 우연히 이 대표님하고 처음으로 꿈땅에서 이렇게 마주친 거예요. 제가 이제 뛰다가 헉헉거리면서 아, 대표님 좋은 아침입니다 그러는데 뜬금없이 또 건축자금 <laughs> 얘기를 또 저한테 하시는 거예요.
이미 몇 차례 대표님이 부족한 자금은 준공대출 전까지 본인이 감당하겠다 이렇게 하셨는데, 도대체 왜 그럴까? 제가 좀 당황스럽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 걱정이 돼서, 그렇다면 결국은 그 부족한 걸 준비해야 되나? 막 그런 압박감도 좀 느끼고 제가 그랬어요. 그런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대표님 입장을 생각하는 거예요. 저는 어떤 일이 있을 때 내 입장만 보면 문제가 해결이 안 돼요. 상대의 입장을 좀 헤아려 봐야 되거든요. 최근에 건설 현장 하나가 이제 종결됐다, 완공됐다라는 얘기를 지나가면서 하셨는데, 아마도 바로 그 다음 현장이 이어지지 않은 것에 대한 어떤 압박감이 대표님을 운영하면서 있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제가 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뛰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를 통해 대표님께 건축을 새로 시작할 교회를 연결할 수 있는 은혜를 저를 통해서 주세요. 이날 오전 내내 틈만 나면 막 염려가 올라오고 그러면 계속 이 기도를 반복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그때 제 입장에서 그때에 오후에 작년에 제가 집회 갔던 한 교회에서 전화가 왔어요. 건축 잘하고 있냐고 담임 목사님 묻길래, 그냥 이분이 그 집회 이후에 저한테 전화 준 적이 없는데, 그렇다 목사님 웬일이냐 했더니 여기도 건축을 한다고 얘기가 있었거든요. 근데 계속해서 당회에서 의견이 갈려서 지금까지 이제 오다가 최근에 당회에서 더 이상 이제 서로 얘기를 할 수 없으니까 목사님께 일임하겠다. 그래서 목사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여튼 진행을 하자. 근데 그날 아침에 유튜브에 하필이면 알고리즘에 이 정 대표님 건축에 관련된 토크하는 영상이 떠버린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전화 준 거예요. 우리 교회 건축 현장을 보고 싶다고요. 그리고 지난 금요일에 왔다 가셨어요. 장로님들 한 세 분하고 같이 왔다 가셨어요. 장로님들의 마음이 활짝 열렸습니다. 그래서 대표님 만나고 이렇게 하면서 6월 7일에 이제 그 교회 현장 실사 가기로 했다고 하더라고요. 이 타이밍을 놓치면 안 됩니다. 이날 오후에 제가 정찬영 전사님께 공사에 우리가 세부적으로 진행해야 될 게 있는데 대표님 기분이 좀 안 좋은 것 같아서 며칠을 좀 기다리라고 했거든요. 지금 가라. 지금 가서 얘기해라. 근데요, 우리가 야외 무대를 예쁘게 이렇게 꾸며놓는 데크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약간 직각으로 돼 있어서 저하고 장로님은 이게 이렇게 둥그러져야 되는데, 근데 몇 번을 얘기했는데 그냥 흘려 넘어가시더라고요. 우리가 뭐 돈을 많이 주는 것도 아니니까 계속 얘기를 못하고. 근데 그날 선뜻 본인이 여기 야외 데크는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요 물어봤대요. 정찬영 전사. 정찬영 전사가 둥글게 가면 좋죠. 그거 할 수 있다고. 이런 식으로 얻어온 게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일상이 하나님의 그때가 될 때만 누릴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걸 소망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앞서 소개한 작가의 글을 마저 읽어드릴게요. 그러나 그렇게 특별할 것 하나 없는 날, 심지어 일기장에 끄적거릴 만한 내용조차 하나 없는 날, 갑자기 훅 들어오는 전율의 순간은 종종 나를 찾아온다. 이러한 순간은 아까와 동일한 바로 그 시공간에서 일어난다. 전 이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제가 경험하고 나니까. 이 설명할 수 없는 순간, 가끔은 입을 쩍 벌리고 두 손을 위로 높이 들고 머리를 조아리며 한없이 겸허하고 한없이 경건한 자가 되어 경이감에 휩싸인 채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는 순간. 여러분, 이런 것들을 경험해 보시지 않았습니까? 원한다고 찾아오는 순간이 아니기에 그래, 신비라고 하자. 이런 신비로운 순간은 내 논리와 비판을 멈추게 하며, 맞아요. 논리와 비판을 멈추는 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그때를 우리는 경험해야 돼요. 경험하지 않으면 우리는 끊임없이 날카로운 사람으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보이는 것들 이면에 놓인 세계를 보라고 말한다. 신기하게도 왜 나는 그러한 비논리적인 순간들 한가운데서 내 안의 세포들이 모두 깨어남을 느끼고 그제야 비로소 계속해서 뛰고 있었던 그 심장을 느끼고 그 심장을 통해 전신으로 따뜻한 피가 흘러감을 느끼는 걸까? 왜 난 이러한 말도 안 되는 순간을 맞이할 때 그 순간 살아있음은 물론 행복까지 느끼고 한없이 너그러워지는 걸까? 나는 이러한 순간을 맞이할 때면 혼자 중얼거리는 말이 있다. 아, 하나님, 이렇게 훅 들어오시다니. 여러분, 하나님 앞에 좀 그런 고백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제 삶에도 훅 들어와 주세요. 제 이 건조한 인생 가운데, 하나님, 저로서는 어떻게 할 수 없는 이 인생 가운데, 그래서 날카로워지고 내 한계를 직면해서 함께 있는 이들을 축복으로 바라보지 못하는 이 삶 가운데 하나님 훅 들어와 주세요. 우리가요, 하찮아 보이는 일상, 지루한 이 일상을 하나님 맡겨주셨다 해석하고 살아내다 보면요, 아니 견딘다는 표현이 더 옳은 것 같아요. 견디다 보면요, 어느 순간 그때에 훅 들어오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일상은요, 대부분 아무 의미 없어 보이지만 하나님은 그 일상을 통해 가장 놀라운 일을 시작하신다라는 걸요. 자, 하나님의 신의 한수, 무명의 예수가 요한에게 세례를 받자 10절 읽어주시죠. 시작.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이게 여러분 굉장히 재미있는 대목입니다. 여기 하늘이 어떻게 됐대요? 갈라졌다. 마가나 누가는 이렇게 표현, 마태나 누가는 이렇게 표현 안 했어요. 하늘이 열렸다. 근데 마가는 하늘이 갈라졌다. 여기 사용된 단어가 스키조입니다. 스키조.
이 마가가 왜 하늘이 찢어졌다라고 표현했냐면 이 스키조가 마가복음에서 다른 곳에 딱 한 번 더 쓰인 적이 있어요. 그게 마가복음 15장 38절 읽습니다. 시작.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휘장이 어떻게 됐대요? 찢어졌다, 찢어졌다, 스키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숨을 거두시자마자 골고다 언덕에서 무려 700m 떨어져 있었던 성소의 휘장이 스키조, 찢어졌다. 마가가 지금 우리에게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갈라놓았던 모든 것이 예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다 사라져버렸다. 할렐루야. 이것을 히브리 기자가 히브리서 10장 19절 20절 여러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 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그런데 여기서 멈추면 안 돼요. 자, 예수님이 숨을 거두시고 성소의 휘장이 찢어졌습니다. 그와 동시에 마가가 그 다음 절에 백부장의 고백을 배치했어요. 마가복음 15장 39절을 보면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그 다음부터 여러분 읽습니다. 시작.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이 백부장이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예수님의 십자가형을 처음부터 끝까지 집행했던 사람의 입입니다. 인간의 죽음이 더는 아무런 감흥을 느끼지 못하는 자의 입에서 나온 고백, 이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절대 나올 수 없는 고백입니다. 일어날 수 없는 일입니다. 논리와 이성으로 설명할 수 없는 신비입니다. 예수님이 그를 구원하신 거예요. 헬라어를 구사할 줄 알았던 1세기 유대인들이요, 마가복음을 읽다가 듣다가 느꼈을 전율이 무엇인지 조금 감이 오십니까? 보세요. 하나님은 이미 요단강 세례 때부터 이 순간을 예정해 두신 겁니다. 이게 느껴지는 거예요, 이 사람들한테는. 아마 두 번째 듣거나 읽을 때는 하늘이 찢어지고 이 대목에서 예수님의 십자가가 연상돼서 눈물을 펑펑 흘렸을 겁니다. 여하튼 마가는요, 이 백부장의 고백을 통해서 예수께서 구원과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이 백부장도 구원하실 수 있다면 나머지 그 사이 어딘가에 있는 모든 이들, 자신을 믿는 모든 이를 충분히 구원하실 수 있다. 할렐루야. 이걸 지금 말하고 계시는 거예요.
한편 이 지점을 묵상하다가 백부장은요, 그저 느낀 것을 고백한 것뿐입니다. 아, 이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었구나. 그런데 그 고백을 성령께서 사용하셔서 마가를 통해서 이 십자가 사건하고 절묘하게 배치시킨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하루를 견디며 내뱉는 믿음의 고백 그 한마디, 하나님의 위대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나는 몰라요. 이게 위대한 어떤 하나님의 도구가 될지 모릅니다. 복음의 도구가 될지 나는 몰라요. 근데 하나님은 아십니다. 내 뒤를 따라오는 이들에게 신앙의 이정표가 될 수도 있고요, 그가 다시 일어설 용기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자, 이제 10절 나머지를 여러분 살펴보겠습니다. 한번 읽어주시죠. 시작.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여러분, 우리가 이 대목을 좀 많이 오해합니다. 아, 성령을 묘사할 때 비둘기를 사용한 거 보니까 아, 비둘기는 역시 평화의 상징이야. 노아 때도 비둘기가 활약했잖아. 이런 의미 아닙니다. 2000년 전에 히브리인들에게 이 비둘기는 그냥 새예요, 새. 새를 통칭하는, 그냥 버드라고 부를 때 사용하는 단어 정도였습니다. 게다가 비둘기가 특별한 존재여서 성경과 연결짓는 게 아니에요. 여기 보면 비둘기 같이, 비둘기처럼 내려오셨다. 이 모습을 묘사하는데 공을 들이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비둘기가 내려오는 이 날개를 접으면서 내려오는 이 모습이 히브리인들에게는 새가 알을 품기 위해 날개를 접고 있구나, 이렇게 당연하게 왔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 모습이 창세기 1장 2절에도 묘사되어 있잖아요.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운행하신다. 새가 날갯짓을 하며 맴돌다가 알을 품는 동작. 여러분, 이게 여기서 사용된 거거든요. 다시 돌아와서 마가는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새가 알을 품는 것처럼 예수님이 앞으로 하실 그 사역이 얼마나 섬세할지, 또 우리를 어떻게 보호하실지 그것을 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저는 섬세하신 예수님 얘기만 좀 해보고 싶어요. 여러분, 섬세한 분들 곁에 있는 사람은요, 너무나 많은 유익을 누릴 수가 있어요. 최근에 같은 헬스장에 다니는 우리 성도님들 여러분들이 계시는데, 그 중에 이제 제가 아침에 주로 헬스를 하니까 씻지도 않고 가요. 왜냐면 샤워하면 되니까 이 생각으로 아내가 그래도 그건 너무하지 않냐 막 얘기하는데 그냥 산발이 돼서 저는 갑니다. 근데 저 양심은 있어요. 그래서 성도님들하고 대화는 오래 안 해요. 그냥 딱 보면 인사만 하고 그렇게 가는데, 근데 이날은 한 성도님이 이렇게 역기를 하고 있는데 저한테 쫓아오셔서 말을 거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어떻게 하지? 씻지도 않았는데. 근데 이분이 눈물을 글썽이면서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목장에서 믿지 않는 남편 생일을 기억하고 케이크를 챙겨줬다라는 거예요.
난 그냥 흘러가면서 남편 생일이야 얘기했는데 목원들이, 목자가 그걸 기억하고 남편 생일날 케이크를, 남편도 너무 감동받고 본인도 너무 감격스럽고, 그래서 저한테 막 얘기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좋은 성도들이 있다는 걸 목사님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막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섬세한 사람들은요, 우리가 전혀 생각하지 못하는 상황과 필요를 채워주는 이들입니다. 우리의 마음과 삶을 돌봐주는 이들이죠. 이것을 삶으로 경험했던 시편 기자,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할렐루야. 섬세하게 덮으시는 주님. 마지막으로 11절을 좀 살펴볼게요. 읽어주시죠. 시작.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내가 너를 기뻐한다. 이 구절이 그냥 여러분 있는 게 아닙니다. 이 구절은 이사야 42장 1절을 가져온 거예요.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이사야서의 핵심입니다. 고난받는 종, 메시아에 관한 묘사입니다. 대표적인 성경, 고난받는 종에 대한 이사야서의 많은 내용들이 있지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사야 53장 4절에서 6절 한번 읽어주시죠. 시작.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우리 죄를 대신해 고난받는 종 메시아 예수. 그가 바로 요한에게 세례받고 있는 자 예수라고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선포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것만 해도 사실 몇 편의 설교를 해야 하지만 간단하게 이 고난받는 종, 이 개념이요, 성경을 이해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라는 걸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립니다. 신약 곳곳에서 우리는 이것이 하나님의 구원 역사의 도구가 되는 것을 계속해서 보게 될 것입니다. 대표적인 사건, 전도자 빌립. 하나님께서 그를 사막으로 몰아가십니다. 사막에 전도할 사람이 어디 있어? 왜 여기로 몰아내시는 거야? 근데 하나님에게는 섭리지만 인간에게는 우연. 에디오피아 내시를 만나요. 근데 그 내시가 공교롭게도 이사야 53장을 읽고 있었습니다. 고난받는 종의 대목. 근데 이 종이 누군지는 몰라요. 구약이니까 아직. 빌립이 어떻게 하죠? 그 고난받는 종이 바로 예수님 메시아, 이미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셨다.
예수 십자가를 전했습니다. 즉시 어떻게 했죠? 에디오피아 내시가 예수를 주로 고백하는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말씀을 맺으며 이 사건이 일어날 당시 시대를 보면서 이제 우리에게 좀 적용을 해 보려고 합니다. 예수님이 역사의 전면에 등장할 당시 이스라엘의 상황은 여러분 암울했습니다. 누구 하나 나서서 현재의 문제를 타개할 리더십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누군가는 무력 투쟁을 통해서 이 나라를 새롭게 해야 된다 외쳤고요. 누군가는 종교개혁을 외쳤습니다. 이것이 나름의 묘수가 될 것이라고 그들은 주장했습니다. 여러분 그 유대인들뿐만 아니고요, 에디오피아 내시와 같은 사람들, 백부장과 같은 사람들도 나름의 인생의 묘수를 둔다라고 생각하면서 대안을 이야기하면서 살아갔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묘수는, 신의 한 수는 그런 게 아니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였습니다. 1세기 당시 가장 끔찍한 사형도구, 로마 제국이 피지배 민족들의 저항 의지를 꺾으려고 공포로 입을 다물게 하기 위해 사용했던 잔혹한 처형 도구 십자가. 그런데 하나님은 이 십자가를 사용하셔서 죄와 죽음을 이기고 우리에게 영원한 삶, 하나님 나라를 활짝 열어주셨습니다. 우리의 삶에 찾아오셨고요. 그러니 부탁드립니다. 그저 오늘을 견디는 존재로 막막한 현실에 치여 여러분 살아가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신의 한 수, 십자가를 붙드십시오. 예수님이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약속하신 하나님의 나라, 그 영원한 삶과 오늘을 여러분 연결시키십시오. 지루한 일상이죠. 반복되는 하루. 그러나 하늘을 찢고 들어오신 예수님의 은혜가 머무는 그 자리가 될 줄 믿습니다. 나의 작은 선택 하나, 작은 믿음의 고백 그거 하나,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는 통로가 될 것입니다. 승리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